무슨 다방 하나 들어가는데 줄을 이렇게 길게 서는 거야.
아, 참 이 새끼 트렌디하질 못해. 여기가 그 인스타 핫플이야.
타방이 그래봤자 타방이지.
아이, 가만히 있어보라니까.
뭐 특별한 것도 없구만. 비싸기만 더럽게 비싸네 진짜.
아이, 잠깐 건드리지 마.
아, 왜? 이 차키는 뭐야?
리스로 하나 했지.
리스?
나 요새 그거 하잖아. 자산관리사. 이 나 같은 직업은 보여지는 것도 중요하거든.
태무님 또 차 바꾸셨어요?
어? 어떻게 하셨어요?
커피 앞에 차키 아니에요?
아하하, 같이 찍혔구나. 역시 인치님 눈썰미가 좋으시네요.
뭐가 그렇게 좋아서 실실대?
썸녀한테 연락와서.
어, 썸녀? 봐봐.
아이, 보긴 뭘 봐. 자,
뭐, 뭐야? 네 애인이요?
뭐 애인은 아니고 알아가는 단계지. 이리네.
네가 그런 어여쁜 처자를 어떻게 만난 거야?
뭐 인스타에서 디엠 왔지?
그게 뭐야?
아, 이 새끼 이거 어떡하지? 야, 핸드폰 줘봐.
여기.
여 봐봐. 여기 이렇게 사진 찍은 다음에 살짝만 보정해서 이렇게 여기 올리면 되는 거야.
뭐야? 그럼 사진만 올리면 막 처자들이 막 연락 오고 그러는 거야?
네가 매력 어필을 해야지. 여자들은 다 똑같아. 능력 있고 스마트한 남자 좋아해.
능력 있고 스마트한 남자?
그래, 이 녀석아. 너 언제까지 혼자 살래? 너도 이제 새 출발을 해야 할 거 아니야.
이게 나라고? 에휴, 잠이나 자야겠다.
오빠 잘생겼어요.
뭐야? 나한테 하는 말이야? 그 당신은 도대체 누구십니까? 아니, 이렇게 마음씨가 넓은 처자가 있었다니. 그랬었군. 왜 이제야 깨달았을까? 나는 존잘이었어. 야오!
운동하는 남자 매력 있어요. 복근 미쳤다. 여기다 빨래하고 싶다. 저거 비싼 시계 아니에요? 능력 있으신가 보다.
너무 다.
잘 어울리세요. 착용감은 어떠세요?
뭐 나쁘지 않네요.
그럼 이 제품으로 결제 진행해 드릴까요?
근데 이게 그 무슨 시계가 알람도 안 돼. 에이.
이 작품은 단순한 시각적 경험을 넘어 우리의 일상과 감정을 새로운 시선으로 탐구하게 합니다. 작가는 고정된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관객 스스로의
와, 어떻게 이런 걸 표현했을까? 정말 인상적이구만.
내면의 울림이 느껴지는 작품이네요.
자유로움.
자유로움을 추구하는 욕망보다 더 아름다운 게 있을까요?
아씨, 팔았던 개새끼가 여기서 똥을 싸질러 두고 튀었어?
야, 너 뭐야? 뭔데 남의 차에서 알짱거려? 차 멋있네요.
진짜 개 잘생겼다. 약간 차은우 닮은 것 같기도 해. 헐, 진짜 느낌 있다. 말 안 하면 사람들 차은우인 줄 알 듯?
그런가? 어서오세요. 아, 여기 그 아 두 개랑 그 티라미수 케이크 하나 주세요. 예, 됐습니다. 어? 예? 혹시 차... 하, 아닙니다. <laughs> 차은우 닮았다는 소리 종종 듣긴 하는데 에이, 차은우 아닙니다. <laughs> 헷갈리셨나 보다. 아니, 차 가져왔냐고. 병신적. 좋은 공간, 좋은 사람과 함께 샵 달래카페. 와, 이 오빠 진짜 존나 잘생겼다.
누구? 봐봐. 와, 진짜 개 잘생겼네? 에이아이 아니야?
미쳤지? 어? 어, 달래카페라는데? 여기 아니야?
어, 진짜네? 어딨지?
없는데?
여기 아닌가 봐. 아쉽다.
아이, 차 더럽게 막히네.
어, 왔냐?
뭐야, 케이크도 시켰네.
아, 건들지 마. 사진 찍어야 돼.
야, 이 자식 인스타 열심히 하네.
야, 네가 봤을 때도 내가 차은우 닮았냐?
왜?
아니, 나 차은우 닮았냐고.
미친 새끼. 야, 나는 그 인친들이 지드래곤인가 그 사람 같다는데 그러냐?
응?
왜? 누군데?
아, 그 인친한테 그 디엠이 와가지고
인친이랑 디엠도 하고 이 새끼 다 컸네 진짜. 왜? 뭐래?
만나자는데 어떡하지?
만나자고? 봐봐, 이쁘냐? 야, 씨, 야, 이렇게 이쁜 여자가 왜 너를 만나자고 해?
그냥 뭐 내가 궁금하대.
약간 그 누구냐? 카리나, 카리나 같이 생겼구만.
만나볼까?
당연히 만나야지, 짜식아. 카리나가 만나자고 하는데 이걸 안 만나? 당장 만나.
저기 혹시 카리나? 차은우? 아, 씨발.
아, 씨발.